皆さんこんにちは。楽しい日本語の時間ですよ. 즐거운 일본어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10강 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라는 표현입니다. 화장실 어느 쪽인가요? 라는 표현인데요. 여러분들 일본 가서요, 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정도 하셔야지, 안 그러면 큰일 나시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 방향 지시 대명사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요, 식사 때 인사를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배우시고요. 마지막으로 일본 전통 의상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옷 조금 평소와 다르지 않습니까? 예, 일본의 유카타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것저것 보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제가 한번 입고 오는 것도 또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입어봤는데 많이 쑥스럽습니다. <laughs> 이쁘게 봐주십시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운 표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는요, 일본 지하철 노선도와 함께요, 여기는 어디입니까? 라는 장소 지시 대명사에 대해서 배우셨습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이곳 어떻게 하셨죠? ここ라고 하셨죠? 그곳은요? そこ. 저곳은요? あそこ. 어디입니까? どこですか? 그럼 여기는 어디입니까? 표현 어떻게 하시죠? ここはどこですか? 라고 하셨죠? 그 다음은요, 제가 지하철 노선도를 야후 재팬 사이트에서 검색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셨나요? 꼭 한번 해보시고요. 나중에 일본 여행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표현 聞いてみましょう。すいません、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さあ。
すいません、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あちらではありませんか？
あちらは女性用です。
では私も知りません。大変ですね。
どうも。 예, 잘 들으셨나요? 큰일 났습니다. 그쵸? 김상이 일본에 갔는데요. 화장실을 못 찾아요. <laughs> 어떡하죠? 자, 그러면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いません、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すいません. 지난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옆 사람에게 죄송합니다만 어떻게 했죠? すいませんが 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때는 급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정중하게 すいませんが 했는데요. 지금 김상이요, 굉장히 급합니다. すいません 이라고 정말 절박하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トイレ가 어디예요? 여러분들요, トイレ 정도만 알고 있으면 전 세계 어디 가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본어도요, トイレ라고 사용합니다. 가타카나로 トイレ라고 표현을 하죠. 화장실입니다.
또 하나는요, 여러분들이 일본 화장실에 가보면은 トイレ라고 써 있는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써 있는 것도 있어요. 한자를 보면은 손 숫자에 씻을 세자잖아요. 그래서 아, 손 씻, 손 씻는 곳이구나. 어떻게 읽냐면 お手洗い라고 합니다. 우리는 화, 화장하는 데잖아요. <laughs> 그쵸? 근데 일본 사람들은 손 씻는 데입니다. 또 お手洗い라는 글자도 알아두시고 표현 두 개 알아두시면요. トイレ,お手洗い 둘 다 글씨로 여러분들이 아, 여기 화장실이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すいません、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라는 표현인데요. 지난번에 장소 지시대명사는 どこですか 라고 했는데요. 이번에는 어, 김상이, 김미나 씨가 방향으로 물어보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지시대명사 이그저 어느 해당하는 게 뭐죠? 고소아도입니다. 이쪽은요, こちら가 됩니다. 쪽이 ちら라는 뜻이겠죠. こちら입니다. 그쪽은요, そちら. 그쵸? 여러분들 こちら 어디서 들어보시지 않으셨어요? 언제 들어보셨죠? 예, 여러분들 제일 처음 배울 때요. はじめまして、私はキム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랬더니요. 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뭐였죠? こちらこそ 저 이쪽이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이때 배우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방향 지시 대명사에서 다시 배우시게 되셨네요. 이해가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저쪽은 뭡니까? あちら가 되겠죠. 어느 쪽입니까? どちらですか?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화장실은 어느 쪽입니까? 꼭 외우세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이나 또 일본인들의 회화를 보시면요. こちら보다는요. こっちこっち라는 표현 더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쪽 이쪽 こっち라고 회화체에서 더 많이 사용을 하게 되죠. 자, そちら는요. そっちだよ.そっちそっち. 음, 이렇게 표현을 하죠. 저쪽은 어떻게 해요? あっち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어느 쪽은 どっち라고 표현을 하니까요. 둘 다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중하게 여러분들이 표현할 때는 こちら라고 하시고요. 또 애니메이션이나 일본 사람들이 하는 거 들어보시면 こっち라는 표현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すいません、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죄송합니다. 화장실은 어느 쪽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게 웬 변입니까? 어떻게 하죠? 사, 뭐라는 거예요? 사, 일본 사람들이요. 글쎄요. 고개를 갸웃하면서요. 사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일본어로 만들어 볼까요? 죄송합니다. 어떻게 하죠? すいません. 화장실 어느 쪽입니까? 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전요, 글쎄요. さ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사람 또 잡아야 되잖아요. 꼭 알아내야 되는 표현이잖아요. 그쵸? 자, 다음 표현. すいません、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뭐 해석했으니까 아시겠죠? 음, 죄송합니다. 화장실은 어느 쪽입니까? 자, 그랬더니요. 그 다음 사람이 あちらではありませんか?
무슨 표현이에요? あちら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게 저쪽이죠. ではありませんか는 뭐죠? ではありません은 です의 부정이에요. あちらです 하면 저쪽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あちらではありません 하면 어떻게 되죠? 저쪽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か를 붙였어요. 어떻게 했어요? あちらではありませんか? 저쪽이 아닌가요? 다시 되묻는 거잖아요. 자기도 확실하지 않은 거예요. 저쪽 아닌가요? あちらではありませんか? 음, 어떻게 해요? 둘 다 화장실 어딘지 모르나 봐요. 자, 일본어로 표현 만들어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떻게 하죠? すいません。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저쪽이 아닌가요? 저쪽이 뭐죠? あちら, 뭐뭇이 아닌가요? ではありませんか?あちらではありませんか? 사실 여러분들이요, 学生ですか? 라고 뜬금없이 안 묻잖아요. 어떻게 하죠? 학생입니까? 안 하잖아요. 어떻게 학생 아니세요? 라고 묻죠. 이쪽 표현 더 많이 쓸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学生ではありませんか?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쪽도요. あちらではありませんか? 저쪽 아닌가요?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부정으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그 다음 표현입니다. あちらは男性用です。あちらは男性用です。あちら는 뭐였죠? 저쪽은 男性用,男性用. 한자가 좀 어려운데요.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남성용이라고 했는데요. 남을 어떻게 읽었어요? 산의 남, 당이라고 읽었어요. 성은 어떻게 읽죠? 세. 그다음 용은요? 요. 男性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남성용이라는 뜻인데요. 여러분들 요즘 뭐 일본이나 한국에서 유행했던 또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중에요. 꽃보다 남자라는 드라마 아세요? 그게 왜 꽃보다 남자예요? 꽃보다 남자가 더 이뻐서? 그쵸? 근데 이게요, 저한테 가끔 묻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제목이 꽃보다 남자예요? 일본어를 좀 아시는 분들은 왜 하나요리 당고예요? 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게 원래 일본 속담에 있습니다. 일본 속담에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하나요리 당고라는 속담이 있는데 여러분들 당고가 뭔지 아세요? 당고상교다이 <laughs> 뭐죠? 경단이라는 뜻입니다. 일본 떡인데요. 하나요리 당고라고 해서 꽃보다 경단이라는 속담이 예전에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죠. 그렇죠? 무슨 뜻이냐면 뭘까요? 꽃 구경하는 것보다 경단이 먼저다. 우리나라 속담에 뭐에 해당할까요? 예, 맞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속담이 하나요리 당고였습니다.
그런데 일본어는요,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동음이의어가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동음이의어 장난이 굉장히 심한데요. 花より団子라고 동음으로 장난을 친 겁니다. 꽃보다는 뭐예요? 남자. 꽃 구경하는 것보다 남자 쪽이 훨씬 멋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본 드라마에서 말장난으로 花より団子라고 했는데요. 우리나라 드라마에서 그걸 그대로 수입해 오면서 꽃보다 남자라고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멋있는, 멋있는 남자인가요? 이쁜 남자들을 뭐라 그러죠? 꽃미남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쵸? 자, 여러분들 일본 속담도 하나 배우셨나요? 花より団子. 그죠? 자, 그럼 여성용도 아셔야 되겠죠? 여성용 한번 읽어볼까요? 여는 女입니다. 성은 똑같네요. せ, 요. 한자는 하나하나 하나 읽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응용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女性用, 男性用. 그쵸? 여성용, 남성용. 중요하죠? 여성용, 남성용 헷갈리시면 큰일 나잖아요. <laughs> 자, 해석하겠습니다. あちらは男性用です. 저쪽은 남성용입니다. 어떻게요? 지금 김민아 씨가 여자분인데, 그쵸? 여자분인데 어, 남성용 화장실은 못 들어갔잖아요. 그랬더니 더 심각하게 では私も知りません 이러고 휙 지나가 버렸어요. では가 뭐였죠? 그럼이라는 뜻이었죠. では 원래는 뭐였죠? それでは 줄여서 では 더 줄여서 じゃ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私も知りません. 私も는 뭐였죠? 나도, も가 뭐뭐도라는 조사라고 말씀드렸죠. 私も知りません. 知りません은요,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문법적으로 설명해 달라고요. 지금 할 단계가 <laughs> 아닙니다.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그냥 知りません 하면은 모르겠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다음 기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では私も知りません. 그럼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거 큰 변이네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자, 그래 놓고서는 일침을 놓고 가죠. 뭐라고 해요? 大変ですね.大変ですね. 한자 하나하나 해석해 보세요. 큰 변이네요. 큰일 났네요. 라는 뜻입니다. 大変,大変, 큰일이라는 뜻이고요. 큰일이네요. 참 안 됐네요. 라는 표현으로요. 상대방의 일을 걱정해 줄 때 일본인들이 참 많이 씁니다. 일본 사람들은요, 맞장구를 좀 잘 쳐줘야 되거든요. 좀 내성적이라서요. 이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있는가 라고 자꾸 살펴요. 그러니까 듣고 있으면 はい,そうですか.
하이, それは大変ですね 라고 하는 맞장구 표현을 참 잘해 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상대방이요, 저희 엄마가 아파요 이럴 때 여러분들 それは大変ですね 라고 맞장구를 쳐주면, 아, 내 말을 듣고 있고 나를 신경 써주는구나 하고 굉장히 좋아합니다. 말의 테크닉이니까요. それは大変ですね 라는 맞장구 꼭 여러분들이 사용해 보도록 하십시오. 자, 다 그런데 지금 김민아 씨는 대변이네요. 큰일이네요. 어떻게 해요? 화장실 못 찾았어요. 자, 보겠습니다. 저쪽은 남성용입니다. 어떻게 하죠? あちらは男性用です. 자, 그러더니 그럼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죠? では私も知りません. 큰일이네요. それは大変ですね. 그냥 大変ですね 라고 했죠. 자, 하지만 마지막으로요. 그래도 뭐 급한데 인사를 그래도 해야 되잖아요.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걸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인사했어요? 고맙습니다. 어떻게 표현했죠? どうも,どうも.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한테요, 정중한 표현으로 どうも 쓸 수 있나요? 쓸 수 있습니다. 그쵸? ありがとう, thank you 외에는 다 정중한 표현이니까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쓰셔도 되는데요. 지금 김민아 씨가 때가 때가 그렇잖아요. 좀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짧은 どうも를 선택해서 どうも라고 하고 또 화장실 찾아 어디론가 갔겠죠. 예, 그러면은 자, 일본어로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장 짧은 표현 뭐였죠? どうも라고 했습니다. 자, 화장실 빨리 찾아야 될 텐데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배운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いません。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さあ。
すいません。トイレはどちらですか？
あちらではありませんか？
あちらは女性用です。
では私も知りません。大変ですね。
どうも。女性用라는 문장으로 사용했네요. 여러분들이 바꿔서 쓰실 수 있으시죠? 男性用,女性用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簡単会話やりましょう. 식사를 하기 전에 인사와 식사 후에 인사인데요. 일본인들요, 식사할 때 손 딱 모으고 뭐라고 해요? 잘 먹겠습니다. 뭐라고 얘기하죠. 혼자 먹어도 돼요. 사발면 먹을 때도 젓가락 여기다 딱 끼고 잘, 뭐, 잘 먹겠습니다. 뭐라고 해요. 그렇죠? 어떻게 하죠? 들어볼까요?
いただきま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はい. 자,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하죠? いただきます. 어떻게 하냐면요. 딱 손을 부딪히면서 いただきます 라고 굉장히 기분 명랑하게 표현을 하십니다. 그다음 다 드시고 나서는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라고 합니다. ごちそう라는 거는요, 맛있는 음식입니다. ごちそうだね,今日はごちそうだね 하죠. 오늘은 정말 맛있는 음식이구나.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맛있는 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それではですね, 오늘 마지막 어, 학습 목표가 뭐였죠? 일본 전통 의상에 대해서 하기로 했는데요. 일본의 전통 의상, 여러분들 한마디로 뭐죠? 기모노라고 하죠. 그런데 옆에 보면은 유카타라고도 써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질문하시는 게요. 기모노와 유카타가 뭐가 다르죠? 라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이 유카타입니다. 혹겹이에요. 한 겹짜리라고요. 한 겹짜리라서 여름에 많이 입고요. 그 다음에 기모노는 안감이 들어있는 정식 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모노 언제 입을까요? 음, 시치고상 때 입습니다. 시치고상은요, 나중에 연중 행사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는데, 아이들이 일곱 살, 다섯 살, 세 살 때 신사에 가서 축하를 해줍니다. 그때 입기도 하고요. 그 다음 오쇼가츠, 정월에 입겠죠. 그 다음 세이진식기, 어, 성인식 때도 입습니다. 그 다음 대학생들 소츠교식기, 대학생들 소츠교식기 졸업식에서도 어, 어, 기모노를 입죠. 그 다음 객권식기에도 입습니다. 우리나라랑 거의 비슷하죠. 그 다음 그 외 여러 행사에도 어, 입습니다. 자, 이게 시치고상입니다. 그렇죠? 일곱 살, 다섯 살, 세 살의 아이들이요, 신사에 가가지고 또 어, 그동안 잘 커줬고 또 앞으로도 건강하게 기원한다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예쁜 옷을 입혀서 신사에 데리고 가죠. 그 다음 이거는 오쇼가츠입니다. 하츠모데를 하는데요. 신사에 처음 가가지고 참배도 하고 그러는데요. 그때 뭐 기모노를 입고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요, 뭐 입는 사람도 있고 안 입는 사람도 있으니까 백 퍼센트 입는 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요, 세이진식기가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좀 성대한 것 같아요. 구청에서 해주거든요. 매년 일월 제 두 번째 월요일에 합니다. 와, 월요일 하니까 좋겠죠. 토요일 날 놀고 일요일 날 놀고 월요일 날 또 놀고, <laughs> 그렇죠? 일본은 이런 연중 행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세이진식기에는 겨울이니까 어, 이렇게 이쁘게 입고요. 좀 소매가 길죠. 그래서 아직 결혼 전에 여성들이잖아요. 그래서 후리소데라고 해서 긴 옷을 입습니다. 요즘은 워낙에 비싸서요. 대여해서 입는 아이들도 많고요. 또 하나 제가 굉장히 재밌게 봤던 것은 뭐냐면은 재일교포들이 요즘은 위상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당당하게 한복 입고 어, 세이진식기, 성인식에 나가는 경우도 저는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소츠교식기에도 입는데요. 이거는 대학생들이 입습니다. 그래서 이 졸업 시즌 되면요. 일본은 졸업식이 삼월 달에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월 달이잖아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학사에 대해서 배우시게 되면은 일본은 신학기가 사월 달에 시작이 되니까 졸업은 삼월 달에 합니다. 그래서 그때쯤 가보면 대학에서 이 기모노 앞에다 입는 게 뭐예요? 기모노는 걸을 때 이렇게 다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하카마라고 해가지고 어 이제 공부나 일할 때 편하도록 주름치마 같은 걸 입어주는데요. 그 학교에 하카마가 또 따로 정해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옷들을 입고 졸업식을 합니다. 고레아 난데쇼. 이건 뭘까요? 객권식입니다. 결혼식에 이런 흰 어, 기모노를 입기도 하죠.
자, 그 다음 여성은 어떻게 입냐면은요, 이게 기혼 여성의 옷차림이 되는데요. 기모노를 입었습니다. 소매는 굉장히 짧죠. 왜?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길면 안 되죠. 그래서 소매가 많이 짧아지고요. 그 다음에 뒤에 오비라고 해가지고요. 이렇게 여성들은, 기혼 여성들은 사각형의 오비를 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일본 버선입니다. 다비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딱 이렇게 거꾸로 보면은요, 돼지 족발처럼 생겼어요. <laughs> 자, 그 다음요. 어, 여기다가 신는 것이 조리라고 얘기를 하죠. 조리. 여러분들 쪼리쪼리 하잖아요. 조리입니다. 자, 그 다음 오비를 맸습니다. 그 다음 남성의 경우에는요, 이렇게 나가기를 입고요. 이쪽에 하얀 점이 있는 것이 가문의 문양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카마 입었죠? 그쵸, 여러분들 예전에 일본 드라마나 뭐 역사물 보면은 이런 하카마 입은 장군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하오리를 입기도 하죠. 자, 여기 기모노 참 이쁜 모델이 입었는데요. 저는 이거 엠파스에서 떠왔습니다. 자, 기모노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은요. 지금 이 여성은 우리가 딱 봐도 기혼 여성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결혼 전에 여성들에게는 긴 소대, 후리소대라고 해서 긴 화려한 어, 예복을 입게 되고요. 자, 이분은 딱 봐도 결혼하신 분인 것 같죠. 그래서 이쪽 소매가요, 좀 짧아집니다. 도매소대라고 해서요, 가사 일을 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좀 짧아지죠, 소대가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 옷은요, 좀 봐도 좀 어, 여름에 입는 옷일 것 같죠. 이것이 유카타라고 합니다. 기모노의 일종인데요. 유라는 것이 목욕탕이라는 한자예요. 유카타. 그래서 목욕 후에 입는 가운에서 비롯됐는데요. 요 일본이라는 나라가 워낙에 고온다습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여름에는 이 유카타, 혹겹 아니면은 입기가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유카타를 입고 불꽃 축제라든가, 또 요즘은 또 도쿄에 가보면 유카타 입은 여성들이 간혹 여름에 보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이 다비, 일본 버선의 모양이 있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것이 조리라고 합니다. 조리라고 하죠. 이게 기모노의 오비를 맨 모양들인데요. 여러 가지 모양들이 많습니다. 뭐 이렇게 사각형도 있고요. 어, 리본 모양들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 하나 들고 온 거는 게따입니다. 나막신이죠. 그래서 나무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 신기가 굉장히 편한 게따도 한번 제가 들고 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버선에다가 조리를 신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나라처럼 음, 발이 엄지발가락과 그 외의 발가락이 나누어져 있는 그런 모양의 버선을 볼 수가 있죠. 자, 한번 제가 물어볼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문제까지 내서. 자, 그래도 여러분들 문제를 내셔야 이해를 하시니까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전통 의상 뭐죠?
아, 이런 걸 문제로 하고 내냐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기모노죠. 자, 그 다음은요. 미혼 여성의 제일 예복 뭐라 그랬습니까? 그죠? 후리후리 후리소데입니다. 자, 그 다음 기모노나 유카타를 입을 때 허리에 매는 띠 뭘까요? 예, 오비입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비, 조리, 기모노, 유카타 정도의 어, 말들은 좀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문제도 한번 내봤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일본 전통 의상도 한번 보시고요. 자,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방향 지시 대명사에 대해서 배우셨습니다. 방향 지시 대명사 이쪽 어떻게 했죠? こちら, 그쪽은 そちら, 저쪽은 あちら, 어느 쪽 どちらですか? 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일본의 전통 의상 뭐라고요? 기모노입니다. 그죠? 기모노의 종류에는 후리소데, 도메소데, 뭐 그 다음에 유카타도 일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시간 읽기 표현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그 다음 からまで, 엄마에서 어디까지의 조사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안부 인사 배울 텐데요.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저는 건강해요. 어떻게 해요? 아시죠? 그쵸? 그런 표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はい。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今日はここまで。さようなら。